안녕하세요, 조피디입니다. 오늘은 브이솔에서 나온 파워젤 그리고 MSM, 마그네슘 등 건강 기능식품의 공동구매 영상입니다. 많은 분들이 시즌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해달라고 요청이 있었는데 이제서야 공동구매를 하게 되었고요. 저도 오늘부터 딱 4일간만 공동구매를 하겠습니다. 자, 성질 급하신 분들 계시니까요. 가장 먼저 공동구매 가격부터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우리 자전거 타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에너지젤, 그러니까 파워젤이죠. 브이솔 에너지젤은요, 한 박스에 10포가 들어있는데 17,000원에 공구를 합니다. 그러니까 한 포에 1,700원 꼴이 되는 거죠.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브이솔 파워젤 정말 굉장히 맛있거든요. 꼭 운동하고 힘들 때 먹지 않아도 정말 맛있으니까 파워젤 맛 따지시는 분들은 이번에 꼭 공동구매 참여하시기 바라고요. 두 번째 제품은요, 평소에 쥐가 많이 난다거나 뭐 눈속 이런 데 좀 잔떨림이 있으시다거나 이렇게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마그네슘 보조제 많이 드시잖아요. 자, 이 마그네슘 제품도 공동구매 하는데요. 60정, 그러니까 하루에 한 알씩 2개월치가 들어있는데 16,000원에 공동구매합니다. 그러니까 한 달에 8,000원 꼴이네요. 자, 그 다음에 관절 건강에 좋은 MSM, 100%로 채워진 MSM 제품인데요. 이 MSM 제품 같은 경우는 하루에 4알씩 한 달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인데요. 한 달치의 양이 25,500원에 공동구매를 진행합니다.
브이솔이라는 회사는 스포츠 건강 기능식품 전문 브랜드입니다. 자전거 쪽보다는 런닝 분야에서 먼저 알려진 회사라서 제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좀 낯선 브랜드일 수 있는데요. 수많은 마라톤 대회의 공식 스폰서로 참여하였고 전국 각지에 런닝 클럽을 운영하는 등 꽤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저는 제품을 볼 때 후기와 평점을 눈여겨보는데요. 브이솔 쇼핑몰에서 판매 제품들을 살펴보니까 리뷰가 많은 것도 눈에 띄지만 무엇보다도 사용자들의 평점이 모두 4.8 이상일 정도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
자, 이렇게 브이솔의 건강기능식품 세 가지 제품 공동구매를 오늘부터, 그러니까 10월 8일부터 11일까지 딱 3일 동안만 진행을 하니까요. 대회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투어를 앞두고 계신 분들 중에서 좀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뒤끝 없는, 끈적임 없는 파워젤, 그리고 가격까지 착한 에너지젤 찾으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브이솔 에너지젤 한번 꼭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요즘 주변에서 너무나 많은 사고 소식이 전해오고 있거든요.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즌, 내 체력이 엄청나게 올라와 있기는 하실 테지만 그래도 속도를 좀 낮추고 주변 경치, 이 멋있는 가을 경치를 좀 즐기시면서 여유롭고 안전한 라이딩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자린이TV의 조피디였습니다. 안녕.